회개하지 않는 죄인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말은 사실 비성경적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죄인들 가운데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하나도 없다. 죄인은 죄인일 뿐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며 로마서 6장 23절. 악인은 지옥으로 돌려질 것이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민족들도 그러할 것이다. 시편 9편 17절. 지옥은 사람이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말을 완벽하게 부정한다. 하나님께서는 지옥에 갈 죄인의 행위뿐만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죄인 자체를 미워하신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죄인을 사랑하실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라. 죄인에 대한 주님의 사랑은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갈보리 십자가에서 한번 보이셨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독생자를 죄인들을 위해 주신 뒤로는 그 독생자를 믿지 않는 자들의 머리 위에 언제나 심판의 도끼를 떨어뜨릴 준비를 하고 계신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 머물러 있느니라는 말은 분명 현재 시제이며 이렇듯 하나님의 진노는 바로 지금 죄인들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다. 이 사실을 그가 느끼건 느끼지 못하건 상관없다. 하나님의 진노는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어서 항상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누가복음 13장 1에서 5절. 하나님께 사랑받고 싶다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